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원과 직선인데요. 자, 원과 직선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인 설명만 그냥 할게. 알겠지? 일단 여기는 개념이 별로 없어요. 알겠지? 오케이? 개념상, 얘들아, 개념이 그렇게 생각보다 좀 간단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응용이 굉장히 복잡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개념이 굉장히 심플해지잖아? 그러면은 응용이 굉장히 complicated예요.
안 돼.
Complicate. 복잡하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수학 시간에 영어도 알려주고. 좋은 학원? 전생원입니다. 그냥 뭐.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봐봐, 원과 직선에 대해서 하나 아셔야 되는데, 자, 저번 시간에 약간 간단하게 설명을 했지만은 일단 첫 번째, 자, 내가 이렇게 원이 있습니다. 원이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을 우리가 현이라고 불렀었죠. 그치? 자, 현이 있는데 여기 원의 중심이 있어요. 원의 중심이 있을 때 내가 얘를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면 얘는 무조건 뭐가 된다? 수직으로 내리는 순간 뭐가 된다?
수직이.
그러니까 이 선 현을 우리가 무조건 2등분을 시키게 돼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내가 우리가 저번 시간에 요렇게 그었을 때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무조건 합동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무조건 수직 2등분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다고요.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었냐? 무엇이었었냐면은 내가 여기 요렇게 있는데요. 내가 여기서부터 요 현이 있고요. 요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내가 수직으로 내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는데 여기 길이가 만약에 같아요. 알겠지? 그럼 길이가 같으면은 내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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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반지름을 그었을 때 요 길이가 어차피 다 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여기 길이만 같아도 이 길이가 같아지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딱 봐도 이거 같네? 이거 맞아요. 알겠지? 근데 좀 정확하게 좀 집어 가셔야 돼요. 알겠지? 됐니? 자, 그 다음 세 번째. <clears throat> 자, 세 번째는요. 우리가 그 현 가지고 있다도 장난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이제 장난칠 게 뭐냐면 접선이에요. 접선. 접선이 있는데, 자, 내가 어떤 점에서부터요, 여기 원에 대해서 접선을 그어요. 알겠지? 일단 그걸 하시기 전에 내가 여기서 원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그냥 대각선인데 이렇게 접선을 그었어요. 근데 내가 여기 중심에서부터 여기 접점까지 요렇게 내가 이어서 내렸어. 그럼 얘는 무조건 뭐가 돼요? 이 접점 자체가 수선의 발이 되는 것이겠죠. 무조건 직각으로 만나게 돼 있어요. 어느 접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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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선. 그거요. 무조건 직각으로 만나게 돼 있다.
얘기됐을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이 점에서 접선을 그을 수 있는 게 총 두 가지를 접선을 그었죠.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 중심이 있을 때 내가요 여기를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고요. 이렇게 내려요. 그럼 여기가 무조건 직각, 직각으로 만나게 되는데 그럼 내가 이렇게 이렇게 그으시면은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보이죠? 또 무조건 뭐가 될까요? 합동이 되겠죠. 왜요? 직각, 직각 같고 빗변 일치, 반지름 반지름 같으니까 르흐스 RHS 합동이 여기서 되는 것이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무슨 뜻? 여기각하고 여기각도 어떻다? 같다. 여기각 여기각도 어떻게 된다? 같다. 둘이 합쳐서 몇 도다? 100, 그러니까 동그라미 두 개, 여기랑 여기까지 합치면 무조건 180도 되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뭐 얘는 뭐 아이스크림 공식 뭐 이렇게도 많이 불러주셨던 것 같은데, 알겠죠? 아이스크림 케이크. 왜요? 뭐? 아, 너무 틀딱 노래했어?
아니요, 잘 모르죠.
오랜만에.
그래서 이거 가지고 오늘 좀 장난을 많이 칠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문제 풀면서 응용 좀 같이 볼 거고요. 자, 그래서 이거 가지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몇 페이지로 오시면 되냐면 46페이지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안 어려워요. 알겠죠? 오케이? 자, 제가 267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얘들아, 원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 12예요. 점이 있어요. 이렇게 내렸는데 여기가 3이래요. 아, 몇? 6, 6. 반지 몇이에요?
1 루트 10.
6, 3, 36, 9, 45죠? 45는 3루트 5죠? 맞아요? 빗변. 그러니까 정답 몇 번? 3번 되는 것이겠죠? 에이, 조크, 조크, 조크일 수도 있잖아. 됐나요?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아마 정말 많이 쓸 겁니다. 알겠지? 오케이. 그래요. 자, 그다음 두 번째 거만 보겠습니다. 자, 바로 유형 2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유형 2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중심이 있는데요. 자, 지금 어떻게 그었냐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어져 있어. 자, 그리고 여기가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얘들아 여기가 지금 현재 여기가 몇이나 나냐면 7cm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5cm가 나와 있어요. 자, 그때 우리 뭐 구해달래요? 반지름 길이 구해달래요. 얘들아, 반지름 길이니까 사실상 우리 지금 이거 길이 구해달라는 얘기죠. 질문, 얘들아 여기 R이야? 이것도 R이죠?
네.
어? 5cm네? 여기 몇이야?
R 마이너스.
알마오 이렇게 되겠죠.
피타고라스 보이니? 직각삼각형 보이니? 그럼 여기의 제곱은 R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는 거 이용하는 순간 우리가 반지름 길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넘겨서 구해주시면 되겠죠? 같이 계산해볼까요? 이건 빠르게 합시다. 알겠죠? R의 제곱은 이거 전개하면 뭐야? 앞에 넘어 제곱 들어가면서 2배 t 넘어 제곱에다가 플러스 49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 넘기시니까 10R이 욕하는 거 아니에요. 10 곱하기 R, 10R 2 25랑 49랑 더하면 몇이에요?
74.
74인가요? 그치? 그럼 R이 몇이에요? 5분의 10분의 74. 그러니까 5분의 37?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얘들아, 너희 시험 볼 때 굉장히 단위를 안 적더라고요. 좀 적는 것 좀 연습해주세요. 알겠지? 단위 좀 잘 적어주세요. 더럽게 안 적으시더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274번으로도 빠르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유형 3번, 유형 4번까지 풀고 풀 시간 드릴게요. 알겠죠? 자, 274번 보시면요. 뭐 쳐다보지 마. 그냥 똑같아. 계속. 자, 얘가요, 어떤 원의 일부분이래요. 그러니까 원의 일부분이라는 얘기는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원이 있겠죠. 상 대가리 같냐? 응? 원이야? 호영아!
똑같다.
이건 잘라줄게. 자, 볼게요. 자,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3cm 인데 원의 일부분이래요. 똑같네? 원이에요?
아까 같았는데.
Small size, small size. 아까 좀 미디움이었고. 자, 얘가 3이고요. 얘가 몇이라 나와 있냐면요. 3에서 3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원의 일부분이니까 여기 중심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반지름이 되겠죠. 그치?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가 지금 뭐야? 수직으로 만나고 있죠? 그치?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이것도 어차피 반지름이 될 수밖에 없게 되겠죠? 맞니? 어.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반지름 구해봅시다. 여기가 R이 되겠고, 그럼 얘가 이 길이가 뭐가 될까?
R 마이너스
R-3 되겠죠? 그럼 얘 3루트 3이니까 R의 제곱은 <clears throat> R-3의 제곱, R의 제곱 마이너스 6R 플러스 9 바로 적겠고, 또 피타고라스 정리 계속 이용하시면 되겠죠. 또 피타고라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럼 얘는 6R이 몇이에요? 36이 되겠고요. 그럼 따라서 R이 몇 나옵니까? 6이어서 정답 3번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맞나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무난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괜찮은데 저는 굉장히 여기를 안 좋아합니다. 왜 안 좋아하고는 묻거든 이 그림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원이에요.
네! 아이. 컨디션 안 좋다. 빨리!
오. 저 네모판 있으니까 저 4개 찍고 동그랗게 되잖아요.
네? 조용히 하세요.
네.
다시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5래요. 5. 5가 2층에 있다. 쇽, 쇽, 아이씨!
원영이가 웃어요.
응? 야, 웃어도 돼. 그래야지 이따가 이거 편집 안 할 명분이 생기지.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5고요. 봐봐. 얘들아, 이거를 내가 접었더니 위로 올라갔어. 알겠지? 근데 하필 이 호가 접었더니 여기 중심으로 갔어. 중심이 좀 약간 좀 더 위에 있을 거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여기 있다고 쳐. 알겠지? 자, 그런데요. 우리가 여기서 때 AB 길이가 정말 너무 궁금한 나머지 여기를 너무 구하고 싶대. 그치? 잘 봐. 얘들아. 자, 반지름 길이 몇이래요?
8.
그럼 내가 일단 여기서부터 이 길이가 반지름이 되겠죠? 자, 요 길이 몇일까요?
4cm.
왜요? 요게 8이죠?
아니.
근데 이거랑 이거랑 같잖아요. 딱 봐도 같아 보이지 않아요? 그럼 얘가 4죠? 또 직각 그을 수 있겠죠? 그럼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여기가 몇이에요?
루트 48이네.
4루트 3이죠? 2대 1대 루트 3.
루트 3.
그치? 그럼 4루트 3, 4루트 3 나니까 몇이에요?
8루트
8루트 3. 너무 쉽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시간 드리겠습니다. 46페이지, 47페이지 싹 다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자, 280번 하나 좀 보겠습니다. 자, 280번 보시면은 지금 일단 답은 2번이고요. 자, 요렇게 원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요렇게 또 잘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있게 되겠고, 자, 여기가 지금 또 5래요. 5. 여기가 5를 기준으로 해서요. 자, 얘가 AB인데요. 여기 AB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때 여기 지금 AB의 길이가 6루트 3이래요. 6루트 3. 그럼 내가 요렇게 잘랐을 때 여기가 당연히 3루트 3 돼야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럼 이거 구하시면은 이거 길이가 뭐가 돼요? 반지름이 되겠고 R 되겠죠? 맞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는 뭐가 돼요? 이것도 R이죠? 그치? 얘들아 이것도 R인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어때요?
2분의 1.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1 R, 2분의 R이 되겠죠? 맞니? 그래서 얘들아 이걸로 그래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 이거분의 이거가 뭐예요?
2분의 1이죠. 그치? 맞니? 그래서 여기 무조건 몇 도 나올 수밖에 없어? 60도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맞니? 됐어? 무조건 60도일 수밖에 없긴 해요, 사실. 됐어? 그럼 여기가 봐봐요. 그럼 이거분의 이거가 루트 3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3이잖아요. 아, 3 루트 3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2대 1대 루트 3인데 그럼 1 비율이 3이잖아요. 그러니까 반지름이 뭐일 수밖에 없어? 6일 수밖에 없게 되겠죠. 맞나요? 그래요. 자, 근데 지금 우리가 뭘 구해달라고 했냐면은 AB의 길이를 구해달래요. AB 길이. 호 AB에 대한 길이인데 그럼 내가 요렇게 그으시게 되면은 여기가 몇 도예요? 120도인 거 이해 가시나요? 맞나요? 120도잖아. 왜요? 여기 30도, 여기 60도. 그러니까 이거 60도, 60도니까 여기 60도, 60도 될 수밖에 없잖아요. 정사각형. 자, 그럼 우리 호의 길이 뭐였었죠? 호의 길이 뭐라고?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x라고요. 자, r이 현재 역할이 요 놈이잖아요. 요 놈. 요 놈 길이가 몇이었죠? 6이었죠? 그치? 그럼 2파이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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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이 6이었었고 그냥 360도분의 뭐가 된다? X 120도 되니까 약분해서 3이 되겠고 약분하면 2. 그래서 계산하시니까 4파이 센티미터. 정답 2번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맞나요? 자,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얘들아, 파이 r 제곱이 원의 넓이 공식이죠? 자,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된다? 얘 넓이는, 얘 미분하면 뭐가 돼요? 2파이 r 되죠? 그치? 그래서 넓이를 미분하면은 둘레가 됩니다. 그치? 그래서 부피를 미분하면 겉넓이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의 부피 3분의 4파이 r 세제곱 구의 부피 이거였는데 얘를 미분하면 뭐가 돼요? 4파이 r 제곱 구의 뭐예요? 겉넓이 공식이 되겠죠? 맞나요? 참고해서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현, 이제 접선 가지고 좀 장난을 쳐볼게요. 48페이지랑 49페이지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했던 겁니다. 무슨 내용이냐면요. 봐봐. 자, 내가 여기 있는데 어떤 현이 있고 현이 있어요. 그때 내가 길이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만약에 같다 라고 나왔어요. 알겠지? 자, 여기 길이랑 여기랑 같다 라고 나왔으면은 현에서부터 길이가 같다 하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또 어떻게 된다? 같을 수밖에 없겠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맞나요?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풀 건데 만약에요. 잘 봐. 내가 요렇게 이제 현을 하나 긋고 여기서 또 현을 긋고 삼각형이 만들어졌는데 여기 원의 중심이 있어요. 얘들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대. 맞니? 같대. 그러면 얘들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지. 그치? 그럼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도 같아지게 되기 때문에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되는 것이겠죠? 만약에 여기도 같아버려요.
여기도 같아버려. 그럼 얘들아, 이거는 무슨 삼각형?
정상.
정삼각형 되겠지. 맞니? 근데 봐봐 얘들아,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요. 여기가 그럼 정삼각형이 되는데 그럼 이거를 우리가 유식한 말로 뭐라고 하죠? 이게 같으면 뭐야? 내가 여기가 지금 어차피 이거니까 뭐가 돼? 접점 되는 거 아니야? 이 원 내접원에? 그치? 그럼 내접원의 중심 되네? 그게 바로 뭐예요? 내심이죠. 근데 동시에 뭐도 돼요? 외심도 되죠. 그래서 정삼각형의 특징은 뭐예요? 정삼각형이 있으면은 그치?
외심과 내심.
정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은 어때요? 다 일치하죠. 맞나요? 오케이? 이 사실까지도 중학교 2학년 때 했던 사실까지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그래요. 자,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일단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대표 문제만 풀 겁니다. 자, 281번을 보시게 되면요. 281번 RPM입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요. 여기가 A, B고요. M이라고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CD가 있어요. CD가 있는데, 자, 지금요, 우리한테 정말 친절하게요. 여기가 5cm고요. 아, 5고, 여기도 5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이 AB하고 CD의 길이가 어떨 수밖에 없어요? 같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맞니? 자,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얘가 5루트 2래요. 그럼 얘들아, 여기 길이 몇이야? 5지? 직각이냐? 그럼 여기도 5가 되겠지? 그럼 이거 길이 10이네? 그럼 이거 길이도 몇이야? 10. 그러니까 정답 몇 번? 아니, 정답 10이다? 너무 쉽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맞나요?
네.
자, 그 다음에 285번으로 또 바로 넘어갈게요. 285번 보시면은 어? 길이 길이 똑같네요. 길이 길이 똑같다. 머릿속 인식, 이등변 삼각형이다. 로봇처럼 나와야 된다고요. 아, 여기 48도네. 아, 여기 같겠네. 180도 48도 빼면은 132도네. 132도를 2로 나누면은 66도네. 답 66도. 로봇처럼 나와야 된다고요. 됐니? 오케이. 아, 이거네. 맞네. 해야 된다고. 됐어? 오케이? 됐니?
네.
됐어? 그래서 두 개 같네. 이등변 삼각형. 아, 세 개가 같아. 정삼각형 60도. 에, 아, 아. 끝내야 되는 거랍니다. 됐을까요?
네.
그래요. 그럼 문제를 풀기 전에, 아, 나 접선까지 끝내버릴래. 그냥 니네 그냥 문제 풀자 쫙 줄게. 그래요.
음.
뭐? 왜, 뭐 있어?
아니요.
문제 있어?
네.
자, 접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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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선. 얘들아, 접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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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선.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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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3 cm, 3 cm, 3, 3, 3, 3, 3, 4, 4, 4, 4, 4, 4. 그럼 여기 길이는?
3.
3. AP 길이 구해달래. 또 7, 피타고라스 49, 9 빼면 40, 거기 40 루트 붙이시니까 2 루트 10. 정답 2번. 맞나요?
네.
맞아요. 그 다음 거 또 보겠습니다. 자, 292번으로 한번 볼게요. 그래서 나 지금 접선하고 이거밖에 설명 안 했어. 알겠지? 자, 얘들아, 일단은 여러분들이 292번 같은 문제 보시면 일단 첫 번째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뭐야? 쫄아요. 알겠지? 왜 쫄아, 씨. 응? 쫄면 나오는 씨.
아하.
왜 쫄아 보여? 자, 지금 보세요. 자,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여기 C라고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접점을 우리가 B라고 한대요. 그 다음에 A를 기준으로, 여기 접점 A를 기준으로 내가 이렇게 삼각형을 그었더니, 자, 지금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얘가 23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맞니? 자, 나 여러분한테 알려준 건 딱 하나예요. 접점이랑 여기 지금 여기 중심이 온데 얘랑 얘랑 했을 때 여기 무조건 뭐다? 90도 된다라는 것밖에 설명 안 했어. 맞니? 맞아요?
네.
그럼 얘들아 여기 몇 도예요?
67도.
67도죠? 맞니? 그럼 얘들아 여기도 몇 도일까?
67도.
왜요? 아까 이거 합동이기 때문에 요 길이, 요 쉘이, 요 쉘이 길이 같다고 얘기했었지?
네.
그래서 얘들아 봐봐. 내가 만약에 요렇게 그으시게 되면은 이 삼각형은 무조건 길이 길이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네.
그럼 여기 67도, 여기 67도. 아, 또 로봇처럼 나와야지. 67, 67, 134도. 134에서 뭘 더해야지 180도지? 아, 46도, 56도라고 하면은, 아, 5, 6, 아, 46도. 다시 한번 46도다. 아, 로봇처럼 인식. 됐나요? 그래서 답이 46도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해가 됐을까요?
네.
그래요. 자, 그럼 시간 한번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삼각형 성질 또는 원의 성질 그런 것만 짬뽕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요. 유형 9번은, 자, 유형 9번으로 넘어갈게요. 50페이지에 RPM입니다. 50페이지. 자, 296번을 와주시면 되는데 사실상 내가 설명을 했어요. 알겠지? 어디서요? 여기서요.
자, 문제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점이 있고요. 접선 접선 그었어. 그러면은 무조건 길이 같다고 얘기했었고, 딱 봐도 이게 직각 직각이잖아요. 자, 직각 직각인데요. 자, 지금 여기가 몇이라 나왔냐면요. 이렇게 여기가 30도로 나와 있고 여기 8cm 나와 있어요. 그럼 여기서 30도가 되겠고 여기 60도죠. 그럼 여기 몇이에요? 1대 2대 1대 루트 3에서 4cm 나오죠? 그치? 그래서 얘들아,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얘기는 뭐야? 삼각형 몇 개 구하면 돼요?
두 개.
두 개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 8이야, 4야, 여기 4루트 3. 그럼 4루트 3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짜리가 두 개가 있네. 됐니? 민우야, 졸지 말고!
아, 민호 진짜.
민우 졸지 마. 너 지금 졸 때야. 너 조용히 해.
여기까지 안 볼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아니, 두 배속으로 보겠지. 민우야 조용히 해, 민우야 조용히 해! 이렇게 이렇게. 어? 자, 그래서 답이 10루트 3이, 16루트 3이고, 그 다음에 제곱 센티미터까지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clears throat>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유형 10번으로 좀 넘어갈게요. 유형 오늘은 10번까지만 할게요. 알겠죠?
자스.
자, 10번에 얘들아 원리는 간단해요. 알겠지? 봐봐. 오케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야. 봐봐. 얘들아, 내가 여기서 접선, 접선 그어요. 아이씨, 너무 접선이 아닌데. 자, 접선 긋고 여기서 접선을 긋게 되는데, 자, 여기 O가 있어요. O를 기준으로 요렇게 하면은 여기 무조건 뭐가 된다고 했죠?
직각.
직각이 된다고 얘기했었죠. 맞니?
네.
근데 잘 봐. 얘들아, 내가 여기서요, 얘를 기준으로 요렇게 접하는 것을 하나 그었어. 알겠지?
네.
오케이? 그 다음에요, 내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접선을 만나서 이렇게 그었어요. 알겠지? 그럼 잘 봐. 얘들아, 여기가 만약에 지금 직각이라고 가정하면요. 알겠지? 어서 접하기 때문에 내가 이 점에서 여기서 접선 접선 그은 거랑 같죠? 맞지 않니?
네.
맞아요? 아, 나 근데 그림 너무 너무 이상하게 그렸는데? 큰일 났다. 그 너무 이상한데? 와, 더 큰일 났는데?
비상.
저비상. 와, 너무 큰일 났는데?
다시. 비슷한데요. 하하.
그냥 문제를 바로 볼게요. 아씨. 자, 보세요. 미안해요. 아.
자, 이렇게 있게 되겠고 그냥 299번은 그냥 바로 한번 볼게요. 알겠지? 자, 여기 이렇게 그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어져 있을 때, 자, 얘가 지금 7이고요. 그 다음 얘가 현재 8이 여기 B까지, 여기까지가 8이고요. 자, 얘가 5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때 여러분들 지금 뭐 구해달라고 나와 있죠?
AD.
어? AD의 길이 구해달라고 나와 있죠?
네.
그치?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거 길이 합 둘레 있죠? 합은 어차피 이거랑 이거랑 같아요. 알겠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알겠지? 봐봐. 내가 이 점을 기준으로요. 여기서 접선, 접선 그고 있지. 그치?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여기서 접선 그은 거, 접선 그은 거 아까 우리가 길이가 어땠었죠? 같았었죠? 맞니? 맞아? 그럼 내가 현재 여기 파란색으로 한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어떻게 될까요? 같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맞니? 그 다음에요. 내가 이 점을 기준으로 이 길이, 이 길이 어떻게 되겠어요? 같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치? 맞니? 그러면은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는 사실상 여기에서 이거 더하고 여기서 이거 더하니까 이 둘레랑 같은 거 아니야? 맞니? 맞아? 내가 아까 이거를 그냥 설명을 했는데 그냥 그 그림 좀 이상해서. 알겠지? 그래서 얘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되냐면은 얘들아 지금 여기서 AD의 길이를 구해달래요. 그러니까 이거 길이는 이거 둘레 그냥 절반이 되겠죠? 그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몇이냐면 20인데 20의 절반 10이 되겠죠? 맞니? 그래서 일단 답은 뭐가 돼요?
2번.
2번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왜 그런지 다시 한번 뭐? 내가 연습 아까 알려준 거 점을 그었어? 접선 접선 그었어? 길이 길이 같다라고 얘기했었죠. 그치? 그래서 이 점 점으로 봤을 때 길이 길이 같고 이 점 봤을 때 접선 접선 길이 길이 같고 이용해서 나오게 되겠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끝나요?
네.
그래요. 10번까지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